그 김범수 기자님 질문 없으신가요?
네, 복리후생비 관련해서 이제 질문이 나오셨기 때문에 좀 제가 말씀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환경부에서 어, 그,
아니 아니 존 줬나 안 줬나만 말씀해 주세요.
아, 그거는 회사,
아니, 네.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회사에서 주고 있습니다. 이거
회사에서 아니 그
아니 그 회사에서 노조를
회사에서
회사는 노조에
회사에서
노조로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주는데
주는데
노조에서 줬냐고요?
아, 복리후생비랑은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아니 그 복리후생비하고
노조하고 예, 복리후생비하고 노동조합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그 복리후생비가 노동조합에 입금이 됐잖아요.
아, 복리후생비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입금이 안 됐다고 합니까?
사무실 운영비 관련해서는 있을 수 있으나 복리후생비하고 자녀교육비 또 연, 근속수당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임금에 포함되고 또 복리후생비는 어, 다 그런 급여 명세서를 다 확보를 하고 여기 기자회견 하실 기자분들한테 대표님께서 깔아, 깔았어야지 맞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그
회사에 달래는 건 뭡니까?
네네.
그럼 그 회사에 달래는 걸 보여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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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가 아니 그 일단은 그, 그 부분들은요. 제가 사실 자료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천십이 년 유월 십일일 날 사무실 운영 보조비 등 입금 계좌 안내의 건 해가지고 그 민노총에서 이제 그 업체에 보낸 겁니다. 복리후생과 자녀의 교육비, 노조 사무실 운영비 보조 입금, 계, 입금 계좌를 알려드리오니 입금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해가지고 이 공문이 있습니다. 이건 뭔가요?
대, 대표님, 그거 관련해서는 정확성이 좀 없다 생각되어지고요.
네.
이 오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한국노총 소속에 있는 분들이 직접적으로 다 급여 명세서를 확보해보면 급여 명세서에 다 보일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걸로다가 깔아주시는 게 맞다는 거지. 그 공문 하나 갖고선 오타난 게
국민이 아니다 그러면 업체들을 저걸 그럼 협박을 했는 내용이야 뭐야?
그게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급여 명세서를 주세요.
자, 잠깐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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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업체를
그게 맞는 거지 않습니까?
앉으세요.
협박한 거야 지금?
자, 내일 아니, 아니, 네, 좀 빠져주시고요. 그 급여 명세서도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 급여 명세서도 지금 여기 확보가 돼 있고요.
그걸 확보해서 확인해 주시는 게 맞는 거예요.
이 내용하고 이거 아까 제가 그 보도자료 말씀드렸죠. 이거와 별도로 이 실제, 실제 이제 그, 그 회사에서 그 미화원 이제 근로자들께 직접 지급되는 이 명세서와 별도로 그 복리후생비하고 그 자녀 학자금 그리고 사무실 운영 보조비를 이제 또 이제 그 업체에서 이제 아니 그 노조에서 업체에 돈이 요구했습니다. 매달 얼마, 그러니까 백만 원 그 금액 적혀있었죠. 합의서에. 합의서에 적혀있는 그 내용을 요구했고, 그 복리후생비가 뭡니까? 그 복리후생비가 뭐, 어? 그 보면 개인, 개인당 해가지고 금액이 다 산정이 다 돼 있는데, 그걸 뭐, 거기 뭐 조합의 어떤 뭐 사무실 경비세라고 주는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그 근로자의 복리후생을 위해서 지급된 거예요. 그럼 최, 최소한 영덕산업은 이제 직접 입금해 줬습니다. 아까 말, 말 보여드렸죠. 영덕산업은 이제 그 봉급이 따로 들어가고요. 영덕산업 급여가 들어가고, 그다음 복리후생급여가 또 따로 들어갑니다. 이게 따로 줬어요. 그런데 삼 개 업체 같은 경우는 그 조합하고 이제 그 단체 협약을 맺었던 삼 개 업체 같은 경우는 업체에다 지급해 준 거예요. 그 돈을. 그럼, 아, 그, 어, 네, 죄송합니다.
업체가 아니라 노조에다 지급해 준 거죠.
노조에다가. 그 삼 개 업체는 이제 노조에다가 지급해 준 거예요.
그럼 그 노조에서는 이제 그 돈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못 받은 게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 확인을 하세요. 하시고 저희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차피 그 조치가 진행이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횡령에 대한 책임을 저희가 물을 거기 때문에 일단 그렇습니다. 뭐 이상도 다른 또 질문 있으십니까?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나머지는 다 아는 내용이고.
네, 하현준 기자님 또 질문 없으신가요?
예, 예. 일단은 말일까지죠?
네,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예, 말일까지 확실하게 해 주십시오.
네, 일단 이제 사월 삼십일까지 원주시와 이제 관계노동지청 그리고 이제 민노총 이제 원주시 지부죠. 원주시 지부하고 이제 여기서 아무런 답변이 없으면은 결국 이거는 이제 그 이선인 위원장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 민주노총 그 원주시 지부 전체가 전체가 정말 이 불명예스러운, 예? 정말 이게, 이게 노조입니까? 이거는 정말 이거는 그 어디 나가도 얘기할 수 없는 이런 부끄러운 게 실태입니다. 이게 이제 더더욱 더 공론화 될 것이고 그 관련자에 대해서 책임을 엄중히 묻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월 삼십일까지니까 그 전에 어쨌든 이 내용들이 제가 따로 이제 뭐 그분들한테 팩스를 보내든 하겠지만 어 뭐 조치가 있기를 저도 바라죠. 네.
하나만 질문해도 될까요?
네, 어디 어떻게 되십니까?
예, 저는 저는 뭐 소속 민주노총 조합원이에요.
소속이?
뭐 특별한 간부도 아닌데 어, 그 뭐랄까요?
아, 네네.
이 보도 내용한 자료, 이 내용 자료에 보면은 좀 잘 개탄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 근본적인 원, 근본 해결책이 제가 그 아까 여기 조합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에 계시다가 민간위탁 돼가지고 우리 환경에 왔고, 그 가운데 이제 김규혜 시장님이 옛날같이 똑같이 어?
네. 네.
해주겠다는 그런 직인도 받았었는데 점점 처우는 낙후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노 간의 싸움도 나고 노사 간의 싸움도 나다 보니까 어떻게든 저희가 생존권을 위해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근, 요것만 해결된다고 저희 노동자들이 근본적인 해결이 되는 건 아닌데 혹시 다른 해결책이 있나 좀 여쭙고 싶어서요.
아니, 일단은요, 그 어떤 다른 해결책을 먼저 찾기 전에 현재 잘못되어 있는 걸 바로 잡는 게 우선이라고 봅니다.
예. 예.
엄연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민주노총이 나름대로 이제 그 노조원들의 어떤 복지 향상을 위해서 이제 업체를 상대로 이렇게 했다. 그건 좋아요. 네, 그까지 좋은데 여기 아까는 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그 대한민국에 그 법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법치랑 서로 함께 지키자고 규약하는 거예요. 그걸 명백하게 어겨가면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처음에. 어? 우리말 듣지 않으면 당신은 시와 계약을 해지당한다. 그래서 제가 일 차 기자회견 때 이제 원주 시장이, 시장님이 민주당 소속이니까요. 민주당 원주 시장님이 지난번 이천십 년도 선거 당시 때 그런 제보도 있었어요. 선거 당시 때 민노총 쪽하고 이제 이런 저 협의가 있어서 우리가 당신을 도와줄 테니 날 좀 지지해달라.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쉽게 말하면 그런 배려를 했다라는, 그 비호를 했다라는 이제 그런 의혹 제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네.
잠시만요.
답변을 드릴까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 불과 지금 여기 지금 음, 대일환경 구십만 원, 대우환경 백만 원, 요 금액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다만 남을 보지 말고 숲을 봐달라는 제 얘기는 무엇이냐면, 왜 이분네들이 노동 그런 이 환경이 이렇게 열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뭘까요? 전체적인 대한민국 현재 시스템이나 강원도 전체를 봐도 민간 혜택 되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이런 걸 좀 봐줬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노동 환경이 나쁘되지는 않았을 텐데, 이 부분을 다뤄줬었더라면 보다 좀 더 기자회견이 좀 더 좀 모양새 좋지 않았을까.
네,
왜냐면 이분네들이 사실 이 백만 원을 더 봐달라 그러려고 한 이 자리는 아닐 거라 생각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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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가 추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그 이쪽에 보면 하나 첫 번째에 관련된 대행사 과업 지시서에 관련된 답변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 네.
어, 이천, 이천일 년도부터 민간 위탁 됐고요. 과업 지시, 지시서상에 그 노조, 노조가 불법 파업이 아니라요. 회사와 그 노동조합 간의 이 과업의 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관련해서 이천일 년도부터 이 대행계약 이런 관련된 문구가 다 있습니다. 이런 과정은 시청에 정보공개 요청해서 이 자료로다가 확보를 해놓은 다음에 이 기-, 기자회견을 하는 게 맞지, 저는 이 기자회견이 과연, 어, 어떤 내용으로다가 기자회견을 하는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이게 분명히 원주시가 그 갖고 있는 이 정보공개 요청을 해서라도 분명하게, 어, 확보할 수 있다. 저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데 왜 이런 부분은 왜 확보하지도 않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네,
뭐냐면 지금 그 민주노총 노총의 형태가 그 지금 저 어? 얘기한 그런 부분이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런 부분을 갖다가 지금 희석시키려고 그러는데, 지금 민주노총이 지금 하는 행위가 뭐냐, 서로 감시를 하고 우리들하고 대화도 못하게 하고, 이게 대한민국에 뭔 이런, 어, 이런 놈의 세상이 있냐고요. 어? 그리고 정말로 특히 이제 한국노총 열두 명에 대해서는 아주 철두철미한 감시를 하고, 이게 대한민국에 있을 수 있는 얘기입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더 한 가지 더 부린다면 그런 부분을 이 미화원들은 몰라요. 미화원들은 자기 이름도 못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정말 내가 그러면 단체 협상을 받냐, 노예계약서를 받냐, 여기에 답변할 그, 어, 미화원이 없어요.
그 몇 사람 안 되는 윗사람들의 그 그런 부분을 얘기지 미화원들 그런 얘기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위원장님.
그리고 내, 내가 한마디 하겠어요.
예.
그 저기 내가 이 미화원 들어가려고 서류를 일곱 번을 냈습니다. 예? 대우환경, 영덕산업. 그러니까 내가 넣으면은 다 빠꾸가 돼요. 근데 알고 보면 그 다음에는 민주노총에서 밀어 넣어가지고 들어갔다는 거예요. 예? 전부 다 내가 서류 넣고 그 다음에 확인하고 확인하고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지금까지. 예? 어느 놈이 대한민국에 이미 민주, 민주노총만 사람 치고, 예? 일반 사람 못 들어간 이런 더러운 놈의 시기가 어디 있어, 그래. 예?
네.
민주노총이 그렇게 하고 잘했다고 지금.
자, 알겠습니다. 일단 잠시 좀 앉아주시고요.
좀 새끼들 아주.
앉아주시고 제가 좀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못된 놈의 새끼들 아주.
그 이미 이제 우리 그 단체 협약서에 그 민주노총에서 인사권을 다 쥐고 있는 게 다 객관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 나타났고 그게 현실적으로 시행되고 있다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뭐 이런 일은 뭐 당연히 이제 발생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겠죠, 지금은. 그리고 아까 뭐 얘기했지만 제가 참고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일 차 기자회견 이후에 제가 이제 원주시 의장을 만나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또 논의를 했습니다. 그분 말씀은 뭐냐면은 안 그래도 이제 그, 아, 그 시의장이 아니구나. 그 시의원인데 시의원분과 제가 대화를 했었는데 그분 말씀은 이제 환경미화원의 어떤 그 복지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 때문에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안 그래도 이 사람들 정액해달라고 이런 요구를 받은 상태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 듣고서 제가 참 기가 찼습니다. 기가 찼고 이 내용 다 보시고 아마 뭐 내일 모레인가요? 내일 모레쯤에 이제 그 뭐 노사 해가지고 뭐 운동회인가 해가 체육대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그것도 평일날, 평일날 그 체육대회 하면서 이제 그것도 유급으로 처리해달라고 이제 요구를 하고 있어요, 민노총에서. 물론 제가 원주시 그 관계자 확인을 해보니까 원주시 담당자는 안 된다. 어? 그 할 체육대회 하려면 그 주말에 해라. 아니면 평일 할 거면은 주말에 대체 근무해라. 이렇게 얘기한 상태래요. 근데 이미 그전에는 그냥 해왔고 이미 제가 이제 기자회견 하다 보니까 이제 시에서도 눈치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가 지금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아까 뭐 단체 협약서 내용에 보면은 노조 활동이라는 이유만 되면은 무조건 이제 그 일을 안 해도 다 유급 주게끔 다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사실 정말 저도 이게 보기가 참 창피해가지고 이거 다른 노조 노사 간의 어떤 단체 협약서도 이런 형태로 되는지 뭐 내가 일 차 기자회견문 내용 보면 기가 찰 겁니다. 이거 보면 정말 이거 대-, 대한민국에 이런, 이런 게 있다면, 이런 노조가 있다면은, 아니 이런 근로 조건과 혜택이 있다면은 누구 안, 들-, 안 들어가려고 하겠어요? 이게 저는 뭐냐면은 제가 염려스러웠던 거는 몇몇 사람들의 어떤 그 부당한 불이한 이런 권력 남용으로 인해 가지고 선량한 다수의 환경미화원분들이 혹시나 왜곡될까 봐, 네? 같이 비난받을까 봐 그게 가장 염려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네.
저기 간곡히 청하는데요. 그 모든 문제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정말 간곡히 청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그 모든 문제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민노총에 있지 않습니까? 강성노조에 있지 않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신 거는 간곡히 청해서 말씀드린 건데, 그거는 원주시 관리 감독을 해야 하는 이 기관에서 그걸 관리 감독을 못했으니까 정말로 책임 소지를 묻는다면 원주시 행태가 잘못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 그것도 맞아요.
네, 그거를 만약에 말씀하셨다면 저는 아마 박수 쳤을 거예요.
네. 아니, 맞아요.
아, 보도자료에.
그래서 제가, 네, 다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계속 아까부터 일반적으로 계속 민노총 민노총 얘기를 하시는데 이건 노동 간의 싸움을 만들 게 아니라 근본적인 대책이 무엇인지를 딱 말씀해 주시면 정말로 체크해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제 딱 결론적으로 이제 마, 마, 마무리 말씀드릴게요.
예.
제가 이제 그 담당 공무원하고 저, 저는 그래요. 그 담당 공무원의 어떤 그 잘못에 대해서 분명히 적시를 했습니다. 적시를 했고, 그리고 이제 했는데 그 담당 공무원들조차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 과장이든 계장이든 하는 얘기가 자기들도 민노에 정말 치가 떨려서 <laughs> 네? 어떻게 할 수가 없대요. 뭔가 합법적인 이건 잘못이라고 지적을 해도 쫓아와 이래서 쫓아와서 항의하는데 어떻게 뭐 지금 말 진절이 난다고 하죠. 쉽게 그런 말 있죠. 네? 억, 아까 그런 쉽게 말하면 억지 부리는 그런 것 때문에 진절이 나가지고 이게 하지를 못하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그 공무원한테 쇼를 했는지 진심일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진심이든 간에 상관없이 담당 공무원의 직무유기는 명, 명백합니다. 분명히 이런 불법 행위 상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방치해왔다는 거, 방관해왔다는 거, 그리고 책임을 회피한다는 거. 이제 더 이상 용납하지 않고요. 사월 삼십일 그 시간까지 마무리해서 일단 그 이후의 행위들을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이걸로
제가 좀 마지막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제가 현수막에 보면 현대판 노예 계약이라고 이렇게 이제 고발 이 차 회견이라고 이렇게 보면, 어, 또 내용의 줄거리도 어떻게 보면 한국노총 소속의 조합원들을 보호하는 이런 식으로다가 느껴지지만 저, 정확히 내용의 문구를 보면 회사 대표님을 위한 정 대표님의 기자회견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 않습니까?
그건 이제 생각 어차피 자유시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네, 그거는 이제 어차피 뭐, 뭐, 어쨌든 뭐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뭐 거짓 왜곡을 하더라도. 네, 저는 이제 제가 갈 길을 갈 뿐이고 우리 단체 명칭대로 저는 구국을 위한 행동하는 양심 실천운동본부입니다.
예.
그 행동하는 양심에 따라 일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실관계는 나중에 다 드러나겠죠. 네, 그럼 이걸로 네, 그 오늘 참여해 주신 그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